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신청으로 들어온 애호박 토핑 만들어 볼 건데, 이거 신청해주신 분은 한글로 이온님이시고, 준비물 소개해볼게요. 일단은 이아코 풀점이 필요합니다. 이아코 풀점? 어머, 왜 이래. 이아코 풀점이랑 서클판이랑 서클컷 한 개랑 permanent yellow dip이랑 sap green 색깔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미리 이렇게 스틱으로 만들어 놨고요. 이건 아주맥님 출처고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아코 풀점을 띄워주세요. 저는 저기 또 있기 때문에 조금만 할 겁니다. 이렇게 조금만 띄워주시고, 이게 모데나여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다가 permanent yellow dip, 꼭 이게 아니어도 돼요. 아니어도는 되는데 이거면 색깔이 진짜 애호박이라서 딱 좋아요. 이렇게 해서 섞어줍니다. 어머, 아, 손에 묻었어 벌써부터. 이거 하실 때 종이 같은 거 준비해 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요런 면에다가 밀어주시면 이게 밀려가지고 마찰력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안 되거든요. 그래갖고 종이를 하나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저는 왜 모데나를 안 쓰고 이아코 풀점을 썼냐면 점토를 아끼기 위해, 저 아까 이거 말고 이아코 풀점 한 통이 더 있어요. 그래갖고 전 그리고 이렇게 진한 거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진하게 해주시고, 이제 이 종이판을 하나 띄워가지고 <coughs> 죄송합니다. 제 목감기라 가지고 지금도 좀 무리네요. 얘를 밀어주세요. 종이 위에서 밀면 하나도 쓸리지가 않아요. 밀어주고 올게요. 네, 같이 밀어봅시다. 내일이래. 오늘부터 설날이잖아요. 금요일까지. 당연히 금요일까지 영상을 못 올립니다. 그거는 당연히 아실 테고. 그래서 원래 오늘 토핑함 소개를 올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목소리도 이상해서 오랜만에, 아니, 오랜만이래. 처음으로 영상 편집을 했거든요. 근데 중간에 중지돼가지고 날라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못하게 됐어요. 토핑함 소개를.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 짧은 영상으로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려주시면 돼요. 이거 너무 얇게 밀으시면 안 돼요. 너무 별로예요, 그럼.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고 좀 일정하면 이쁘니까 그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는 말려주시고 따로 어디 놔두지? 그리고 이제 물감으로 채색을 해줄 건데 원래 저는 붓으로 했었어요. 근데 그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간단한 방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새그린색 물감을 이렇게 짜주시고 저 이거 말고도 이 새거 하나 더 있어요. 이거 그때 핫트랙스 갔을 때 샀거든요. 이거 다 써가서 이렇게 다 써가가지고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여기서 좀 연한 게 있거든요. 연한 거는 빼고 전 진한 걸로 할 겁니다. 진한 걸로, 진한 거. 진하고 좀 굵은 걸로 하고 싶은데 연한 건 다 넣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단무지로도 쓰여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묻혀주신 다음에 이쑤시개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얘를 이렇게 굴려주세요. 원래 저는 물감, 뭐지? 아니, 그 붓으로 했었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네요. 이거는 아주매님 출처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중간이 푹 파였나봐. 여기가 안 칠해지네요. 근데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제가 애호박 토핑이 있거든요. 여기에 보시면 여기 애호박 토핑이 있어요. 이게 친구가 준 거고 이게 제가 붓으로 해서 칠한 건데 붓으로 칠해서 그런지 되게 연한 거 있죠. 여튼 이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그런 다음에 아 맞다, 이거 준비물 소개 안 했구나. 좀 더러운 핀셋을 준비하셔서 이건 제 아이디어인데 얘를 이렇게 찝어주세요. 양쪽을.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어디 꼽아가지고 이런 데다가 이렇게 꼽아가지고 말려주시면 되거든요. 말리고 나서 유광바니쉬 발라도 상관없고 바르셔도 되고 안 바르셔도 됩니다. 벌써 끝났네. 대박. 완전 빨라. 솔직히 별거 없었어요. 여튼 이렇게 해서 미니어쳐 애호박 토핑 만드는 영상이었습니다.
되게 별거 없네. 진짜 6분 걸렸어, 6분. 잠시만요. 이제 설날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세뱃돈도 많이 많이 받아서? 받아서 뭐하지? 여튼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저는 몇 번씩 미니어처도 사고 옷도 사고 이제 중3이니까 공부할 것도 몇 개씩 사고 막 그래야죠. 아, 이거 안 지워진다. 네, 그러면 이상 신청으로 들어온 애호박 토핑 만드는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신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 <laughs> 해주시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니까 괜찮은 것 같죠? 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